안녕하세요. 투나잇 팀의 발표를 맡게 된 현광석입니다. 서비스 발표는 다음 순서에 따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원 소개입니다. 저와 윤주님은 frontend를 담당했고, 현우님은 backend, 민재님은 full stack을 맡아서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기술 stack입니다. 프로젝트에서 사용한 기술 stack은 다음과 같습니다. Front에서는 React Native를 사용해 모바일 앱을 만들었습니다. Backend에서는 Node.js, Express, 인증은 제이더블유티, 데이터 crawling은 Puppeteer, 서버 배포는 에이더블유에스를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기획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목적은 바쁜 현대인의 가장 큰 문제인 오늘 뭐 먹지? 이런 주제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또한 딱히 먹고 싶어하는 음식은 없어도 싫어하는 음식은 명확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싫어하는 음식을 걸러낸 후 내 주변에 있는 음식점 또는 카페를 두세 번 터치만으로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는 앱을 기획했습니다. 저희 앱의 flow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social 로그인한 후에 카페 음식점을 선택하고 먹기 싫은 음식을 걸러내고 거리 리뷰순에 따라 카페 또는 음식점을 선택해주는 앱입니다. 다음은 데이터 flow입니다. Social 로그인을 하고 이씨투에 있는 Ubuntu의 Node 서버를 통해 제이더블유티 인증 프로세스를 거치게 되고 알디에스를 통해 데이터를 받아옵니다. 다음은 데이터 활용입니다. 보고 계신 화면은 Kibana를 이용해 수집한 가게 정보와 관련된 정보를 간단하게 대시보드로 구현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화면 flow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글 플레이에 먹뱅크라고 앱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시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먹뱅크 앱은 구글과 카카오 social 로그인을 지원합니다. 그중 구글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 카페와 음식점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카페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선택하게 되면 하단에 슬라이드 형식으로 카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처에 두 개 이상의 등록된 카페가 있다면 슬라이드를 넘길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를 터치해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커를 터치하면 가는 길을 보여줍니다. 상단에 picker로 거리를 변경하거나 리뷰순, 거리순을 변경해서 더 많은 데이터 혹은 더 자세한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하트 이미지는 북마크와 같은 기능입니다. 터치하면 my page에 추가되고 추가한 내용은 my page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My page에서도 지도와 마찬가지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음식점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음식점을 터치하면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 구글 스토어에 존재하는 다른 앱들과는 다르게 싫어하는 음식을 선택하게 했습니다. 만약 모든 음식을 선택하게 되면 아무것도 안 먹게 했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선택할 경우 경고창을 뜨게 했습니다. 선택 완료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여기부터는 카페와 동일한 기능입니다. 전화 아이콘을 누르면 dial pad로 넘어가고 전화가 연결됩니다.
하트를 누르고 리스트로 넘어가서 리스트에 추가했던 내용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그아웃을 하게 되면 로그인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은 개선할 점입니다. 저희 팀원끼리 개선할 점에 대해 생각해 보았는데 검색 기능과 신고 기능, 탈퇴 기능, 그리고 규격별 최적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개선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